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엔젤 이지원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하거동에 위치한 독특한 구조의 단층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집 앞이 뻥 트여 있어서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대지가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단층 구조인데요. 본채와 별채가 따로 있어요. 전실을 통해서 이어지는 그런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의 입지 조건은 자차 3, 4분만 나가시면 여주프리미엄 아울렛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자차 12분에서 15분 거리에 여주 시내와 이마트 여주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 여주 IC가 6분에서 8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자차 이용해서 타 지역으로의 이동도 편리한 곳입니다. 은퇴 후에 거주하시거나 세컨하우스로 찾으시는 분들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분양가는 4억 1,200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 181평, 대지 면적은 159.6평, 그리고 건축 면적은 30평이고요. 다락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다락 공간이 13평이에요. 그래서 총 사용하는 면적은 43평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집의 기반 시설은 LPG 벌크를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그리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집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홈엔젤과 함께 내부와 외부를 꼼꼼하게 살펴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홈생홈사 홈엔젤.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단지 내 도로 폭 6m로 차량 교행 원활하고요. 지금 현재 지어진 집은 모두 다 거주 중인 그런 단지이고요. 여기 단지에 지금 추가로 한 세대가 지어졌어요. 저기 안쪽에 지어진 집인데 제가 안쪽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뒤쪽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당은 건물을 돌아서 앞으로 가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주차 공간이에요. 아스콘을 깔아 드릴 거고요. 주차는 이렇게 나란히 두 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계단을 올라가시면 이렇게 현관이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 돌아서 마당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앞마당의 시작인데요. 지금 현재는 마감이 조금 덜 돼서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부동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옆집과의 경계는 지금 이렇게 조경수가 심어져 있는데요. 추후에 펜스로 마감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마당 공간이 굉장히 큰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마당이 예쁘게 조경도 되어 있지만 또 관리도 예쁘게 해주셨어요. 마당 앞쪽으로는 탁 트여 있어요. 그래서 내 집 앞에 막힘이 없고 탁 트인 뻥뷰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Very good. <laughs>
그리고 지금 마당을 보시면 이렇게 반은 잔디로 시공되어 있고요. 나머지 앞쪽 반은 아직 시공을 하지 않았는데요. 여기는 원하시면 잔디로 쭉 마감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조금 텃밭을 가꾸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텃밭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조경수 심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단풍나무가 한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 공간에도 이렇게 화단으로 가꾸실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주셨고요. 제가 서 있는 곳 바로 옆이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에서도 이렇게 출입 가능하고요. 앞쪽으로는 석재 데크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공간은 이제 전실이에요. 전실에서 출입 가능한 문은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해주셨는데 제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거실에서 출입 가능한 문인데 거실이 두 개야? 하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 본채와 별채가 이렇게 전실로 이어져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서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요. 이 집은 보시면 포치로 이렇게 쭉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포치 안쪽에도 보시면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여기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전실에서 출입 가능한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포치 공간이 쭉 앞에까지 나가 있잖아요. 그리고 공간도 꽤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추후에 sunroom처럼 시공하셔서 쓰신다면 실내에 연장된 공간으로 활용도가 꽤 높아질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외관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목조주택의 단층 구조이고요. 외벽은 아이보리 컬러의 세라믹 사이딩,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포치 공간에는 우드로 포인트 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돌아서 현관으로 가보겠습니다. 현관 바로 옆쪽에도 추후에 화단으로 예쁘게 꾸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현관을 통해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현관의 벽면도 템바보드로 포인트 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도 약간 독특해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문이 안에서 이렇게 손님이 오셨을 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면 전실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벽면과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 오른쪽이 별채고요. 그리고 제 왼쪽이 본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발장이 4칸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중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은 층고가 오픈형 층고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네, 위에 쪽에 보시면 우드 컬러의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창 기준으로는 남동향인 집이에요. 그리고 거실 사이즈는 3.7m, 그리고 반대편은 4.4m, 그리고 층고는 층고는 4.7m입니다. 거실 사이즈 소파 둘 만한 위치가 약간 애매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이쪽 벽면에다가 3인용 소파 정도 배치하시고 반대편에다가 TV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창은 시스템 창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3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 벽면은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제 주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주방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방으로 들어왔는데요. 주방 동선은 이렇게 약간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렌지와 밥솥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꼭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 공간을 식탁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싱크볼과 한국 쿡탑과 후드, 그리고 주방 환기창도 꽤 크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위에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뒤쪽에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여기 주방 공간이 약간 협소했는데요. 그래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딱히 없었어요. 그래서 이곳에다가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설치하시고요. 나는 만약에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다가 추가적으로 수납장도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제 뒤쪽에 보시면 여기 보일러 배관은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직 보일러 연결은 안 돼 있지만 추후에 보일러 연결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탁기는 어디에 배치해야 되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제가 이제 보여드리러 갈게요. 주방 바로 옆쪽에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이에요. 공용 욕실에 들어오시면 분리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세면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반대쪽, 이 반대쪽으로 해서 세탁기랑 건조기를 아래 위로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왜 화장실인데 문이 없어 하는데 추후에 여기에다가 문을 설치를 해주실 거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제 왼쪽에 여기가 이제 샤워 공간이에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고요. 여기 가운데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양변기와 스프레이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인데 여기에만 문이 있고 여기에는 문이 없지? 여기 주방에서 너무 오픈되어 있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추후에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미닫이 문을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1층에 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저희 왼쪽에 있습니다. 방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1층 방이고요. 환기창 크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는 2.8m에 3.5m. 위쪽에다가 침대 배치하시고 이쪽 방문 뒤쪽으로 공간이 있어요. 네, 이쪽 공간에다가 붙박이장 쭉 설치하고 쓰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뻥 뚫려 있는데요. 보일러 조절기는 보일러 설치 후에 여기에다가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1층 공간을 모두 보셨는데요.
지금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은 그냥 두기엔 아깝잖아요. 그래서 수납장을 시공하셔서 깔끔하게 잔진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렇게 핸드레일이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에 있는 여기 이제 다락방이에요. 다락 공간이지만 그래도 층고가 꽤 높게 나와서 성인분들도 불편함 없이 쓰실 수 있고요. 제일 높은 곳을 기준으로 해서 층고를 재봐드릴게요. <laughs> 네, 층고가 1.97m, 약 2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늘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이 하늘창 아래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아무래도 여기 박공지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끝부분은 조금 층고가 낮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장 설치하신 후에 이 가운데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방 사이즈가 가로 세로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이쪽 배면이 조금 안쪽으로 푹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4.7m, 그리고 여기 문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3.6m, 그리고 여기 안쪽에 공간으로 했을 때는 5.4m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 여기 방 안쪽에는 여기 이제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창고 공간에는 잔진 보관이나 계절 가전 등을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별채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현관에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문을 통해서 별채로 들어가는 거고요. 별채 공간으로 왔는데요. 별채의 느낌은 커플들이 복층 펜션 놀러 갔을 때 고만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별채의 사이즈는 3.3m에 4.3m예요. 별채에도 이렇게 시스템 창이 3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별채 공간에도 보조 싱크대가 있었다면 조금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 점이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바로 문 바로 맞은편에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은 이렇게 모두 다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스프레이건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와 이렇게 거울이 부착된 수납장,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모두 이렇게 골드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골드 포인트로 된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그리고 환기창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 계단이 있어요. 여기 복층 펜션 같은 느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층고도 오픈형으로 꽤 높게 되어 있어서 협소한 공간에 비해서는 개방감은 좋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계단 옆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해 주셨고요. 계단을 통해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복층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침대 매트리스만 하나 두시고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은 나오고요. 반대쪽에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단층 구조의 본관과 별채가 있지만 이어져 있는 그런 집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실속 있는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